이십육 장 성도들의 교제에 대하여. 일 항. 모든 성도들은 성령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의 은혜와 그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과 영광에 동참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 상호간도 사랑으로 연합되어 있다. 그러므로 그들은 각기 받은 직능과 은사와 유익을 통용하게 되었으니만큼 그들의 처지에서는 각기 받은 은사대로 공사간에 서로 봉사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함으로 피차 영육간 유익을 받도록 하는데 협력함이 된다. 이 항. 성도들은 그 신앙의 공동 고백에 의하여 상호간의 거룩한 교제와 교통을 유지하게 되어 있다. 이 거룩한 교제는 하나님께 대한 예배 행사와 피차 유익이 되는 영적 행사에 의하여 유지되어야 하며 피차 필요에 따른 물질적인 원조에 의한 교통으로도 유지되어야 한다. 이러한 교통은 하나님이 기회 주시는 대로 어디서든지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신자들에게 확대되어야 한다. 삼 항. 성도들이 그리스도로 더불어 교통한다는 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신성의 실체에 동참한다는 의미인가? 혹은 그들이 그리스도와 동등이 된다는 의미인가? 이 두 가지 물음에 대하여는 모두 부정적인 답을 해야 합니다. 그 어느 것에 대해서든지 긍정적으로 대답한다면 그것은 불경건이요 또 신성모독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서로 교통한다는 것은 각자가 그 받은 은사나 소유물의 권한을 침해한다는 의미도 아니고 빼앗는다는 것도 아닙니다. 해설입니다. 질문 일. 성도들은 신앙 고백을 따라 그들의 상호 유익에 도움이 되는 만큼 다른 영적인 의무들을 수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거룩한 교제와 교통을 유지하도록 결속됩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사야 이 장 삼 절이 이를 증거해줍니다. 그렇다면 위선적이고 사악한 사람들은 그들 자신들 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예배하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예배를 오염시키고 모욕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예배에 있어 교제하는 것으로부터 분리해야만 한다고 주장하는 도나티스트들과 분파주의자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